편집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시월 십팔 일 이재명 당시 지사가 경기도 국감에 참석했을 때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야당 의원들이 어떤 분이 있는데 도저히 너무 열이 받아서 못 참겠다면서 전해달라고 했던 메시지가 있다면서 잠시 녹취록을 틀려고 했는데 그때 야당 의원들이 막고 이 후보도 불편함을 제기했습니다.
예.
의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크 끄세요 하면서 노-, 소리치며 항의를 했어요. 그러자 한 의원이 그냥 글로 그 녹취 내용을 읽었는데요. 저희 팩시가 생생한 녹취를 여러분께 그때 국감에서 울려 퍼지지 못한 목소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명수 의원실 제공 김부선 씨의 목소리입니다.
이재명 씨, 재명 씨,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 당신 나쁜 사람이야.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 당신 육십삼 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빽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 그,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